네, 안녕하십니까. 제이모터스 문닥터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그동안 이제 저 성수기기도 하고 좀 바빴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영상을 찍고 편집할 시간이 아, 네, 여유가 너무 없어서 거짐 한 육 개월 쉬었습니다. 지금 뭐 유튜브는 뭐 전에도 그냥 취미로 올렸던 거라 다시 이제 좀 비수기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어, 카메라도 새로 구입을 했고, 네, 지금은 소니의 어, 엑스 삼천 알이라는 모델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제가 에이에스 삼백인가? 그걸 썼었는데, 그거 전에 항상 다, 가, 달고는 다녔어요, 카메라를. 근데 어, 한, 한 달인가? 두 달 전에 제가 타고 다니다가 액션캠이 날아가가지고 아예, 에, 찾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음, 아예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는데 다시 찍게 됐네요. 뭐 어찌됐든 간 이 영상이 지금, 어, 오늘이 언제야? 어, 이십구일, 시월 이십구일인데 이 영상은 도대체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어요. 시간이 나면 뭐 제 편집 스타일 아시잖아요. 대충대충 하는 거. <laughs> 어, 짬내서 한번 그냥 영상만 <laughs> 한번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영상을 안 올려도 저 중간중간 구독자분이 한두 명씩은 올라갔어요. 어, 반갑습니다. 반갑고 감사드립니다. 일단 저는 지금 나왔습니다. 어디를 가고 있느냐? 저 제주 검사소로 이동 중이고요. 어, 제가 타고 다니고 있는 이 씨비알 천알알입니다. 공오 년식이고, 어, 환경검사 기간이 돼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솔직히 조금 늦었어요. 검사 기간보다. 이 환경검사라는 게 전후 삼십 일인데 내가, 어, 좀 일하느라 얘를 좀 너무 안이하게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틀 정도가 <laughs> 지났습니다. 원래 규정 그 날짜보다. 어, 아무래도 과태료가 좀 나오겠죠. 어, 그래도 더 늦기 전에 일을 좀 제쳐두고 일단 검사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 가게에서 검사소는 한 오 분 정도? 네, 오 분 정도 걸리고, 저는 구변을 받거나 환검을 하게 되면 제가 직접 타고 갑니다. 제가 개인적인 픽업차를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저는 타고 갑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맡겨주시는 고객님들한테는 미리 고지를 드리고, 어, 타고 간다고 안내를 드려서 그거, 그 부분이 괜찮으시다고 하시는 분에 한해서 구조 변경과 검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날씨가 기가 막히게 좋네요. 와, 시월, 이제 십일월인데 햇빛이 엄청 장난 아닙니다, 진짜. 여기서 보이나? 한라산 보이나요? 지금 육안으로도 엄청 잘 보입니다. 이런 날은 진짜 타기 좋죠. 제주도가 날씨가 좀 그래요. 어떨 때는 동남아처럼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어떨 때는 또 이렇게 날씨가 계절에 맞지 않게, 어, 굉장히 여름 날씨처럼 선샤인한 날이 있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인 것 같네요. 일단 가기 전에 바이크 열을 충분히 내야 돼요. 이게 왜냐면은 화석이다 보니까 열이 식어서 좀 엔진 순환이 잘 안 됐을 때는 오일이 열이 확실히 받기 전에는 가스가 좀 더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지금은 어, 제 느낌상 어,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런 지금 조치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일단 가보고 있습니다. 가봐서 얘 상태가 어떤지 먼저 가스를 한번 재보고, 그 이후에 이제 얘를 어떻게 잡아 나갈 것인지를 어, 같이 연구해보고 제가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가서 깔끔하게 성공하면 이 영상은 바로 업로드가 될 거고, 만약에 떨어졌을 때는 아마 며칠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공오년식에 맞지 않게 바이크 컨디션이 기가 막힙니다. 뭐 물론 제가 타고 다녀서 그런 건 아니고 기가 막히게 나가요 진짜. 깜짝 놀랐어 저도. 칠만 오천 킬로미터인데 지금 찐빠도 하나도 없고 어, 치고 나가는 게 현역 그때 년식 그대로입니다. 도착! 자, 일단 접수를 하겠습니다.
얘 이런 족같은.
오, 제 꿈 뻔했어. 네, 어, 무거운 마음으로 돌아갑니다. 지금 에이치씨 바이크는 이제 경음기, 환경검사 때는 경음기, 어, 어, 잠깐만요.
어, 라이트, 경음기, 그 다음에 에이치씨, 씨오, 가스, 이제 요렇게 검사를 하는데, 에이치씨는 괜찮은데 지금 씨오가 규정치가 삼입니다. 삼인데 얘는 지금 오가 나와요. 어, 예상은 했지만 생각보다는 어, 어, 성철형이다. 안녕! <laughs> 예상은 했지만 예상 결과가 나와서 찹찹합니다. 일단은 가보죠. 다시 가서 이것저것 손볼 거 손보고 다시 한번 와서 검사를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조천으로 복귀를 할 건데, 왜 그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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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어르신! 나이가 지긋하신 어르신이었어요, 운전석에. 어, 이런 경우 많죠, 운전하다 보면. 당황하지 않고 <laughs> 네, 다시 갈길 가는 문닥터입니다. 자, 일단은 복귀해서 어, 지금 이게 또 제가 또 체크를 못했네요. 원래 앞전에 구변 받을 때 사일런스를 달고 구변을 받으셨네요. 그래서 아, 봤었어야 됐는데 너무 안이하게 왔네요. 그냥 무방비로 왔어, 무방비로 너무. 그래서 어, 사일런스를 제거한 상태, 지금 소리는 괜찮아요. 어, 소리는 괜찮, 아, 그래. 아까 그 구변 그 말할 때 라이트가 아니고 저 배기 소리다, 배기음. 음, 경음기, 배기음, 그 다음 가스, 요렇게 봐요. 근데 이제 저 나머지 다 됐는데 어, 가스, 가스가 문제고. 어, 어, 오씨, 오씨. 나 어디까지 얘기했지? 어, 어, 소리는 일단 괜찮아요. 소리는 나오는데 왜 그 전 차주분은 사일런스를 달고 구변을 받았을까? 그리고 그 사일런스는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 <laughs> 이게 아무래도 그 구변 받고 나서도 여러 차주분들이 많이 바뀌었겠죠? 그래서 저 저는 다시 구조 변경을 받겠습니다. 사일런스 없는 채로. 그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 조천으로 다시 제이모터스로 무거운 마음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차는 또 왜 이리 막히는지. 어, 아까 그리고 진짜 검사도 멈췄는데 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제꿍할 뻔했어요, 진짜.
이 넘어지, 어, <laughs> 나, 어, 다시 생각해도 아찔하다. 어, 이 넘어, 넘어 왼쪽으로 저도 스탠드를 이렇게 발로 툭 소리 나니까 한 번 더 눈으로 봐야 되는데 세워진 줄 알고 내 각도를 기울였다가, 아시잖아요, 다들 제꿍해 보신 분들은. 그 한전 각도가 넘어가면 이 사람 힘으로 절대 못 버텨요. 아마 시동 걸려 있었으면 저, 어, 아마 넘어갔었을 거예요. 그대로 바닥에 놨을 거예요. 근데 시동은 마치 꺼져 있는 상태였고, 이제 왼쪽 무릎으로, 왼쪽 무릎으로 탱크를 지탱했어요. 넘어질 뻔할 때. 아, 그러니까 이게, 어, 제 원래 힘보다 두 배의 힘이 나왔습니다. 괴력으로 <laughs> 일으켰어요, 어떻게든. 아, 진짜 시겁해서 진짜로. 오늘 일진이 안 좋은데? <laughs> 일단은 복귀해서 나머지 잔호 좀 하고, 검사는 내일이나 다시 한번 와보는 쪽으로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일단 가자.